네, 다음 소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경제가 어렵고 코로나까지 기승을 부리면서 이 봉사의 손길이 많이 줄고 있습니다.
음. 자, 그렇지 않아도 한파 때문에 날씨가 뚝 떨어졌잖아요, 기온이.
네.
그러면서 연탄이 없어서는 안 될 계절이 찾아왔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연탄 봉사 활동이나 연탄 기부 행사가 좀 많이 줄어서 걱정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속초에는요, 십팔 년째 연탄 은행을 운영하시면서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연탄을 나눠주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곁에는 따뜻한 이웃들도 있는데요. 그 훈훈한 현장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아, 여러분 요즘 너무 춥죠? 근데 이 차가워진 날씨 속에 정말 누구보다도 따뜻하게 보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여기는 속초 영랑동인데요. 여기서 바로 연탄 배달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그럼 가보실까요?
손에서 손으로 옮겨지는 따뜻한 온정. 혹한의 겨울이 돌아오면 늘 연탄이 필요한 곳이 보입니다. 이웃을 위해 시간을 쪼개고 정성을 나누는 사람들. 검은 연탄을 나르며 행복을 나누는 이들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어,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아이고, 오늘 연탄 배달 가시는 거죠?
오랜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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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어디로 가나요?
어, 지금 여기가 저 영랑동입니다.
아,
영랑동인데 대상자가 오늘 한 열 집이 해가지고 또 연탄을 떼시는 분들이 이제 몸이 아프고 뭐 이런 안 떼는 그런 분들을 또 한 팔백 장을 뺍니다 또. 그래가지고 오늘 어, 여기 천 장하고 한 이천 장을 오늘 여기 어, 영랑동 청년회에서 에, 지금 오늘 배달 봉사를 하는 거로 이렇게 스케줄이 잡혀 있습니다.
아, 그럼 직원분들이랑 또 청년회에서 나오셨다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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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청년회 회장님?
청년어, 청년회 회장이 누구죠? 청년회 회장?
어, 안녕하세요. 저쪽에서 찾고, 저쪽에서 찾고 있었어요.
네네네.
아, 연탄 봉사 이렇게 자주 오시나요?
어, 저는 연탄은행 속초의 개소식 이래 십칠 년도 했거든요.
아,
십칠 년 동안 한 해를 저는 걸어본 적이 없습니다.
한 해를.
네. 그리고, 어, 저희 또 동네이기도 하고, 어, 제가 여기 태어난 곳이기도 하고, 저희 동네에 이제 소외계층으로, 어, 또 따뜻한 정을 나누기 위해서, 어, 나왔습니다.
아, 앞치마.
앞치마를 먼저 하시고.
이제 저도 봉사의 일원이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오늘, 오늘 봉사자입니다. 오늘의 봉사자.
아, 네. 좋은 일 하면 복이 오겠죠?
네.
그러면 네 개도 엄청 많네요. 아, 오늘 운동 안 해도 되겠다.
오늘 연탄 봉사엔 속초시 영랑동 청년회뿐 아니라 주민자치위원회, 고향 주부모임 속초지부도 함께했는데요.
아, 지게 자체도 좀 무게가 있네요.
아, 앞으로 숙여요?
연탄지게가 생소한 차지원 리포터.
뒤로 하면은 뒤로 하면
아, 처음 해보는구나.
처음 해봐요.
넘어져요. 예.
아, 이렇게. 아, 이거 떨어뜨릴까봐 너무 겁나는데요? 이렇게?
연탄 한 장의 무게는 삼 점 육오 킬로그램.
이렇게요?
넉 장을 한 번에 지고 가니 무게가 상당합니다. 조심조심 한 발, 두 발, 좁디좁은 골목길을 지나는데요. 보다 못한 봉사자 한 분의 말씀.
여기는 그래도 평지라 엄청 쉬운 거예요.
아, 이게 쉬운.
언덕, 요 속초가 언덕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네.
그런 데는 하루 종일 하면 어깨를 못 써.
어.
어깨 한번 펴지 않은 채 십시일반 힘을 모으니 금세 꽉 찬 연탄 창고.
가득 찼는데요?
어,
여기 속초가 요렇게 낙후된 데가 많거든요.
아, 낙후된 데가 많아요?
예, 여기가 바닷가 쪽이라서 어려운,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너무 많아요. 기름이나 가스떼기는 너무 부담이 많이 되니까 제일 싼 게 연탄이니까
그럼 이렇게 한번 배달이 되면 어느 정도 사용을 하세요?
겨울을 못 나요.
겨울 내내?
아니, 예.
뭐 겨울은 못 나세요? 아,
봄, 이른 봄, 이럴, 이럴 때 한 번씩 더 해요.
아, 이름 아, 한 번씩 더.
예, 예.
옷깃을 스치는 바람이 매서워질 때면 늘 이렇게 연탄 배달에 팔을 걷어붙이다 보니 집집마다 가지고 있는 사연들도 이젠 훤히 꿰고 있죠.
예, 아유, 수고, 수고했어요.
어. 할머니는 많이 아프라? 어?
안녕하세요.
할머니 많이 아파?
예.
어,
그래서 지금 저거 들랑달랑.
그래, 그래.
<laughs>
그, 그 내년에 또 봐.
예, 수고했어요.
어.
선생님, 이거, 이걸 또 어디다 옮기시려고요? 이 많은 거를.
예, 이게 원래,
올린다고 또 따로 올리시려고요?
예,
가능하시겠어요? 어.
그 이제 이제 한, 한 장씩 두 장씩 이제 올려야죠.
음, 아, 그, 그 누가 또 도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이, 괜찮아.
아,
이게 갖다 주는 것만 해도 고마운데.
네.
어느새 연탄을 기다릴 또 다른 집으로 이동합니다.
못 들어보는구나. 네, 뒤로. 와, 허리야.
올해는 지금 얼마나 하셨어요?
지금 아직 오만 장도 안 된 것 같아요.
오만 장. 오만 장도 안 됐단 말씀은 반도 못했다.
반도 못했어요. 됐습니다. 십만 장 이상 하거든요.
매년.
네, 그러니까 한 회기당 십일월, 시월부터 내년 삼월까지 십이, 삼만 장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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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오만 장도 못했다.
네.
그건 뭐 적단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아직 해야 될 게 많이 남았다 해야 되나요?
아, 아.
아, 여기 연탄이 완전 꽉 찼는데요. 그만큼 제 마음도 이 사랑으로 가득 찬 것 같네요.
마음이 너무 좋죠.
네, 마음이 너무 좋아요.
예, 예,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뭔가 엄청 뿌듯해요.
예, 예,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누군가를 도와주러 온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감사함과 행복을 얻어가네요. 영랑동 배달을 마치고 인근 장사동으로 이동합니다. 연탄 배달이 아니라 연탄을 기증한다고 해서 찾아온 건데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어머님이 해주셔야지. 어머님도 연탄이 필요하지 않으세요?
필요는 한데 좋으신 분들을 따뜻하게 떼시라고.
네. 아, 수줍음이 많으시구나, 어머니.
올 십일월 기준 연탄 한 장의 가격은 약 팔백 원. 김연아 어르신이 기부한 팔백 장이면 무려 육십사만 원어치죠. 유난히 추울 거란 올겨울, 누군가의 따뜻한 아랫목을 지켜주기 위해 선뜻 내어준 그 마음이 그저 고맙기만 합니다.
연탄 잘 말랐다.
연탄이 괜찮습니까?
아, 잘 말랐어.
아주 잘
음.
이렇게 되면은 가스도 덜 나오거든요.
음.
무심한 듯 연탄 배달은 계속 이어집니다. 늘 적적하기만 했던 집, 모처럼 북적북적 사람들이 찾아오자 이 집 고양이도 은근히 기분 좋아 보이는데요. 낯을 가리긴커녕 애교도 부려봅니다. 연탄이 지나는 골목은 쉴 틈이 없습니다. 한 장의 연탄이 만들어내는 따뜻한 세상을 위해 차곡차곡 어느새 이백 장이 뚝딱 채워졌는데요.
오지도 않고 이 저, 저 장애인이야.
하지만 발걸음이 쉬 떨어지질 않습니다.
옛날에 백 장 팔았는데
어르신의 딱한 사정 때문이죠.
또 정부에서 주는 거 육백 장을 받아야 되는데 못 받고 있잖아.
아,
왜 못 받고 계시는데요?
왜 못 바꾸겠어요?
동사무소 가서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신, 저거 신, 신청하라 그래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직원이 와서 보겠다 이래놓고 연탄 떼는지 안 떼는지 하긴, 하겠다 이러고 오지도 않아.
네. 오지도 않아가지고.
어떤 사연인지는 더 알아봐야겠습니다만 행여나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가정이 아닌지 한 번 더 돌아봐야겠습니다.
쪽에서 안 나와요.
정부에서는 겨울 난방비를 감당할 수 없는 취약계층에게 난방에너지를 구입할 수 있는 카드 형태의 바우처를 지급하고 있지만 이런 어르신들을 위해 더 알리고 더 도와드려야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또 혼자 사는데 또 다른 거 뭐 여자 뭐 주워가지고 생활하고 이런.
그래서 그간 속초 연탄은행을 지켜온 김상복 대표도 부쩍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저도 지금 어, 팔십 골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과연 속초는 누가 이거를 맡아서 할 수 있는 이런 게 지금 없고, 저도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고요. 또 어, 누가 한다면 자기 건물을 내놔야 됩니다. 이게 제일 우선이고.
특히 연탄을 떼는 가정이 노령화되고 연탄보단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집들이 많아졌다고 연탄은행을 기름은행으로 전환해야 할 수도 있다는 기사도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아직 우리 강원도엔 연탄 가구가 많습니다.
연탄 가구 사용 가구 수가 줄어든 건 맞습니다. 근데 줄어드는 사용 가구들이 기름 보일러 바꿀 수 있는 형편들의 분들이 바뀐 거잖아요. 저소득층의 연탄 사용 가구가 줄어든 게 아니에요. 그 저희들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곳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지금 후원만 줄어들고 있는 상태고요. 어, 코로나나 또 경제가 힘들어지니까 오십 퍼센트 그 저희가 한 해 사업비로 연탄 대금으로 지불되는 금액만 일억 이상이 소요가 되는데 지금 사실 그게 턱없이 못 미치는 상황이어서 좀 걱정되기는 합니다. 많이 기억해 주시고, 어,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연탄 한 장에 담긴 따뜻한 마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차가 골목 안까지 깊숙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자원봉사자분들의 그 손에서 손으로 연탄이 전달이 됐습니다.
네.
결코 이 무거운 게 가볍지가 않습니다. 연탄이 정말 무거운데, 어, 표정만큼은 정말 밝으셨거든요.
그럼요.
참 감사하더라고요. 예.
네, 또 나눌수록 커진다라는 말의 의미를 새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또 도움의 손길을 고마워하시는 어르신들을 보면서 가슴이 참 찡했었는데요.
네.
다만 복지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도 보여서 마음이 참 좋지를 않습니다.
음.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두루두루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연탄 한 장의 무게가 삼 점 육오 킬로그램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사람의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 자, 연탄 삼 점 육오 킬로그램의 연탄에 삼십육 점 오 도 사람의 체온을 실어서 따뜻한 겨울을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영동 소식 잘 만나봤고요. 생방송 강원 삼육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